이게 절대값이었으니까 V죠, V. 이게 알파제. 그래서 베타 플러스 알파는 뭐다? 파이다. 됐나? 베타는 파이 빼기 알파제. 집어넣으면 코사인 알파 빼기 파이 플러스 알파. 됐나? 나는 코사인 이 알파 빼기 파이제. 우함수니까 파이 빼기 이 알파로 적어도 상관없지? 코사인은. 야는 결국 뭐가 뭐냐? 마이너스 코사인 이 알파가 되겠네. 됐나? 마이너스 코사인 이 알파. 코사인 이 알파 배각 공식 뭐고? 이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일 또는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알파라고 적으면 된다. 또는 코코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적어도 된대. 자, 적을 수 있는 게 세 개나 있다. 어떤 걸 할래? 아무거나 하면 아무거나. 난 가운데 걸 할게. 는 마이너스, 아니, 오른쪽 거, 오른쪽 거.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사인 제곱 알파가 오분의 사다. 이렇게 할게. 되나? 그러면 이 사인 제곱 알파는 얼마? 오분의 구제. 사인 제곱 알파는 십분의 구. 따라서 사인 알파는 얼마? 루트 십분의 삼 또는 마이너스 삼인데 알파는 일, 사분면이 있으니까 양수겠네. 되나? 그러면 탄젠트 알파는 뭐고? 탄젠트 알파는 루트 십, 삼, 일. 탄젠트 알파는 그냥 삼이겠지. 됐지? 탄젠트 알파가 삼이란 말은 너 직선의 기울기 얼마다? 삼. A는 삼.